배당주 투자, 10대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배당주란 무엇인가? 부터 소액으로 시작하는 배당주 투자 도전기까지 쉽게 풀어드릴게요. 먼저 1분 만에 정리하는 배당주. 배당주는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 중 일부를 주주에게 현금이나 주식으로 나눠주는 주식을 말해요. 쉽게 말해 내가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으면 회사가 돈을 벌 때마다 수익의 일부를 현금 혹은 주식으로 챙겨주는 거죠. 삼성전자, KT&G, SK텔레콤 같은 기업이 대표적인 국내 배당주입니다. 배당금은 1년에 한 번 또는 분기마다 지급되며 주가가 오르지 않아도 현금 흐름이 생기는 게 가장 큰 매력이에요. 배당주 투자의 장점은 무엇일까요? 첫째, 주가가 오르지 않아도 꾸준히 배당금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어요. 둘째, 변동성이 비교적 낮아 시장이 흔들릴 때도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줍니다. 셋째, 배당금을 재투자하면 복리 효과가 생겨 장기적으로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죠. 특히 10대, 20대처럼 시간이 많은 투자자라면 복리의 힘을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소액으로도 배당주 투자가 가능할까요? 정답은 YES. 실제로 10대 투자자 지민이는 매달 2만 원씩 모아 삼성전자와 KT&G를 한 주씩 사 모으기 시작했어요. 1년 뒤엔 배당금으로 1만 원이 들어왔고 이 돈을 다시 주식에 투자해 복리 효과를 경험했죠. 처음엔 배당금이 커피 한 잔 값밖에 안 돼서 실망했지만 3년 후엔 매년 용돈이 늘어나는 기분 이라는 후기가 대표적입니다. 배당주 투자를 시작할 때 꼭 체크해야 할 팁. 첫째, 최소 3년 이상 꾸준히 배당을 지급한 기업을 고르세요. 둘째, 한 종목에 몰빵하지 말고 여러 산업에 분산 투자하면 리스크가 줄어듭니다. 셋째, 배당 수익률 주당 배당금 주가을 꼭 확인하세요. 너무 높은 배당 수익률은 일시적일 수 있으니 기업의 실적도 함께 보세요. 배당주는 단점도 있습니다. 기업 실적이 나빠지면 배당금이 줄거나 끊길 수 있고 배당락일 이후엔 주가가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. 또 성장주에 비해 주가 상승폭이 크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세요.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배당금과 주가 상승을 함께 노릴 수 있는 전략이 바로 배당주 투자입니다. 실전 도전기. 고등학생 수연이는 용돈과 아르바이트비를 모아 매달 3만 원씩 배당주 ETF에 투자했어요. 2년 만에 10만 원이 넘는 배당금을 받았고 이 돈으로 새로 나온 게임기를 샀다는 자랑도 주식 투자로 용돈이 늘어나니까 경제 뉴스도 더 관심 있게 보게 되고 친구들에게 투자 팁도 나눠주게 됐다는 수연이의 이야기는 많은 10대 투자자에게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도전하세요. 배당주 투자를 할 때는 조급해하지 말고 장기적 관점에서 꾸준히 모으는 것이 중요해요. 매달 소액이라도 정기적으로 투자하면 어느새 쌓인 배당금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앞당겨줄 거예요. 구독, 좋아요.